전 국민의 안전상식 도우미 스펀지 119의 안주입니다. TV와 인터넷 매체가 대중화되고 있는 요즘 공영방송, 교육방송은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우리 국민들의 안전에 관한 방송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얼마나 많은 시민분들이 알고 계실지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펀지 119 오늘의 주제. 대한민국에는 네모라는 국민안전방송이 있다. TV 프로그램 되게 많잖아요. 모모라는 국민안전방송이. 대한민국에는 어떤 모모라는 국민안전방송이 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안전 방송이란 걸 좀 안 들어본 거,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스펀지?
스펀지 119 아닌가요?
비슷한 방송은 알겠는데 안전만 하는 방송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떼주세요.
아,
혹시 네마TV라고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는데.
네, 지금
못 들어봤어요.
자,
아, 이건 처음 들었어요.
대한민국에는 네마TV라는 국민안전방송이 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재난안전 전문 채널 국민안전방송 네마TV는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2006년 4월 만들어진 방송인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네마TV를 검색하면 손쉽게 홈페이지를 찾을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생활 속 숨은 안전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스펀지 119도 네마TV에서 시청이 가능하고요. 생활 속 안전 가이드부터 생생한 재난 현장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네마TV. 이제 꼭 기억해 두시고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정부에서 이제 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좀 노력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안전 불감증에 많이 걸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정보를 줬을 때 그 머릿속에 꼭 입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딸라키라도 또 볼 수 있는 방송이 있다 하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는
네마TV!
네마TV.
네마TV라는 국민안전방송이 있다.